여러분, 안녕하세요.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여러분을 흥분시킬 폭탄 같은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많은 소문 끝에 배우 김순과 배우 김진이 연애 중이라는 소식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두 사람의 소속사는 이 소식을 확인했고, 한국 미디어는 두 사람이 함께 출연한 드라마가 끝난 후 서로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. 믿기지 않겠지만 그 이후로 김순과 김진은 일주일에 두세 번씩 만나고 있다고 해요. 그리고 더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. 파파라치가 포착한 사진에서는 김순이 자신의 차를 몰고 김진을 주차장에서 픽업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. 김순의 소속사는 공식 발표를 통해 두 스타가 좋은 감정으로 서로 만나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. 두 사람은 드라마를 촬영하면서 가까워졌고 최근에는 그 감정이 연애로 발전했다고 합니다. 소속사는 모두가 이 커플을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주고 그들의 사랑을 응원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김순의 팬들은 그가 공개적으로 김진에게 자신의 감정을 고백한 소식에 열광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 놀라운 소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반응을 남겨주세요. 그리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